정보도 체크해봅니다. 이성우 MNT 부동산 연구소 대표님이 준비해오신 부동산 알짜 정보 화면으로 확인해보시죠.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의 다세대 주택입니다. 2호선 역삼역과 분당선 한티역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2018년 8월 준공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6층 중 5층, 두 개의 방에 거실과 주방, 욕실 구조고요. 매매 금액은 2억 9,800만 원, 예상 임대 금액이 전세 시 2억 6천만 원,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120만 원 예상되고 있습니다. 대출 가능 금액 1억 5천만 원 활용했을 시 실투자 금액은 전세 시 3,800만 원, 월세 시 1억 2,800만 원이 예상됩니다. 네, 이번엔 누구나 아시는 최적의 입지죠. 지금 강남구 역삼동으로 가봅니다. 오늘 입지 여건 어떤 곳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지가를 많이 상승시키는 요인이 굉장히 많죠. 그중에 이제 뭐 지가 상승을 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 개발 호재가 좀 좋아야 되고, 그다음에 학군 수요가 많아야 되고, 그다음에 교통이 좋아야 되고, 그다음에 녹지가 잘 구성이 돼 있으면 그만큼 지가가 많이 상승이 되는데요. 그림을 보시게 되면 지금 뭐 역삼역하고 그 한티역, 분당선이죠. 분당선 한티역하고 중간 사이에 있는 위치이면서 학군이 잘 꾸며져 있습니다. 그만큼 작년 국무회의 회의에 통과된 부분이 이제 외고, 자사고, 국제고등학교가 이제 우선 선발권이 폐지가 되면서 이제는 한 지역의 학군이 이제 명문고가 많은 쪽으로 전국에 있는 많은 어머니들이 이제 몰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그만큼 인근의 학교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주소지로 거주지로 배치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곳에서 이제 그 잘 명문고와 그다음에 교육특구가 잘 갖춰진 곳으로 이주를 하기 때문에 그만큼 지가가 많이 올라가는데요. 이 지역을 보게 되면 학군이 너무나 잘 돼 있죠. 강남의 8학군들이 몰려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만큼 진선여고나 그다음에 단국사대보고 중앙부속고등학교, 그다음에 역삼초, 역삼고등학교까지 다양한 그런 명문고들이 많이, 많이 있으면서 대치동 학원가까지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교육 환경이 너무나 뛰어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로 인해서 가격적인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거기다가 이제 그 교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2호선 역삼역과 그다음에 분당선 한티역 중간 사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만큼 교통이 편리하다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도고 그 공원까지 가까이 있으면서 그만큼 입지 여건이 뛰어난 곳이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없는 게 없습니다. 역세권, 생활 인프라, 여기에 학군까지 정말 놓치기 아까운 곳인 것 같은데요. 요즘 이 부근의 개발 호재 역시 만만치 않다고 들었어요.
네네. 가장 큰 부분이 국제교류 복합지구겠죠. 그만큼 우리나라에 사활이 걸려 있고, 그다음에 우리나라 경제성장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매머드급 사업입니다.
네.
그만큼 정부 차원에서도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그런 사업인데요. 이 지역에는 이제 마이스 산업단지가 이제 들어오게 되겠죠. 마이스 산업단지가 들어오게 되면 일자리 창출 효과와 그다음에 이 청년들의 일자리까지 해소할 수 있는 부분과 그다음에 중소기업들까지 자기네 만든 상품을 외국으로 알릴 수 있는 발판이 마련되는 그러한 사업이기 때문에 국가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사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코엑스와 그다음에 한전부지의 현대자동차 건물, 그다음에 잠실 운동장까지 50만 평 부지에 이런 거대한 사업이 들어오면서 여기에 이제 현대자동차의 13,000명의 그 상주 인구가 들어올 수 있는 105층, 그야말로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빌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그 빌딩이 들어오게 되면 인근의 협력업체와 그다음에 신사업 벤처기업까지 몰리면서 직장인 인구들이 많이 들어서게 됩니다. 약 15만 명 정도를 예상을 하는데요.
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강남구의 어떤 그 전월세 시장이 매우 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고 공급 부족의 현상까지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만큼 직장인들은 나이가 좀 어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파트에 들어가기에는 금액적인 부담이 너무 많기 때문에 투룸 구조의 작은 원룸 투룸 쪽으로 월세나 전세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 인근 지역의 작은 소형 평수를 노려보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만큼 많은 그 직장 인구가 들어온다는 부분이고, 그다음에 교통이 매우 훌륭하게 이제 갖춰지겠죠. 영동대로 지하 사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많이 대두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는 KTX, 그다음에 GTX A 노선, GTX C 노선, 신사 위례선까지, 그다음에 2호선, 9호선, 기존에 있는 2호선, 9호선까지. 그래서 6 역세권 플러스 지하철까지 하게 되면 두 개 역을 합하게 되면 8 역세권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하네요.
네. 공덕역이나 이런 데는 쿼드러플 역세권인데 그거보다도 뭐 8개 역세권이 한꺼번에 환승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강남이 교통의 허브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방까지 갈 수 있고 수도권에서 바로 광역철도를 이용해서 빠른 시간에 올 수 있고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그 지역의 상권이 매우 활성화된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여기에 또 잠실운동장 개발 사업이 있고 그리고 현대백화점 그룹이 또 이전을 하게 되죠. 현재는 지금 압구정동의 허름한 곳에서 지금 백화점 그룹 본사가 위치해 있지만 이제는 대치동 쪽으로 지금 옮기게 되고, 그다음에 르네상스 호텔이 또 재건축을 하면서 업무 시설이 거의 77%입니다. 그리고 호텔이 16%, 그다음에 나머지는 문화 집회 시설인데 그만큼 업무 시설이 많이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직장인 인구들이 그만큼 더 늘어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지역에 이런 전월세 시장이 각광을 받을 수 있다. 이런 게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건물의 매력도 참 궁금해지는데요. 짚어주시겠어요?
네, 건물은 6층 건물입니다. 그중에 상층부 로얄층이라고 볼 수 있는 게 5층이겠죠. 5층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풀옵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 뭐 드럼 세탁기나 뭐 이런 부분, 인덕션, 그다음에 전기 자동차 배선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러한 건물이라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풀 옵션이고요. 로얄층입니다. 6층 중 5층에 자리한 물건입니다. 우리 금액적인 정보도 한번 체크해보고 가야겠죠.
지금 강남의 투룸은 거의 3억 중반대입니다. 뭐 다들 아시겠죠?
네.
뭐 부동산에 투자를 많이 하신 분들은 뭐 지역적인 특색이나 그다음에 건물의 어떤 가격적인 부분까지 다 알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투룸이 지금 3억 이하로 나와 있는 그런 곳은 역삼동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학군이나 그다음에 교통이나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개발 호재나 이런 걸 비추어 봤을 때 저렴한 금액으로 형성이 돼 있다는 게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바로 2억 9,800만 원에 형성이 돼 있습니다. 투룸이고요. 그다음에 전세가가 2억 6천만 원이기 때문에 실제 투자 금액은 3,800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하고요. 월세 또한 높습니다. 2천에 120만 원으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대출 1억 5천만 원을 제하시게 되면 실투자금은 월세로 수익형으로 가져갈 때는 1억 2천만 원이면 투자가 가능한 그러한 좋은 물건이라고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적의 입지에 여기에 소액 투자까지 가능한 강남구 역삼동의 다세주택 알아봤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물건도 체크해 볼게요. 박정원 팀장님이 준비해 주신 부동산